헌틀리 하프 마라톤을 왔습니다. 헌틀리는 오클랜드 쪽에서 south로 한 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아, 이게 럭비 경기장이고, 음, 음, 음. 아, 이제 출발 사 분 남았습니다. 아, 아침에 서두른다고 서두르는데 <laughs> 또 이렇게 촉박하게 오게 됐네요. 번호표 받고 또 티셔츠 받고, 아, 이거 제대로 몸도 못 풀고 또 시작하게 됐네요. 아, 참. <laughs> 오늘 날씨도 좋고 헌틀리가 좀 flat course라고 그러니까 피비를 한번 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아, 끝까지 재밌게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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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 등 사람들, 저 나간 사람들 보이네. 아,
Do you want, what it, and away you go. That was disappointing, wasn't it? Disappointing. Have a great race, guys. Enjoy it out there. Just a bit narrow this first bit. No panic. Your time doesn't start till you cross that mat, all right?
자, 출발합니다.
And nice work, guys.
출발했습니다.
Enjoy it out there, guys. Enjoy it.
Yep.
Have a great race, guys. Have a great race.
Enjoy.
Enjoy it. Yes.
아, 출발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아, 오늘 뛰기 딱 좋은 날씨, 한 구 도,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팔 킬로미터 사 분 오십오 초 페이스입니다. 아, 킬로미터 오 분 페이스입니다. 아하, 멋지네.
삼 킬로미터 오 분 육 초 페이스. 아, 오 분 십삼 초 페이스입니다. 오 분 십삼 초. 오 킬로미터 오 분 십구 초 페이스입니다. 오 킬로미터 이십오 분 사십 초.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오 분 십칠 초. 칠 분 칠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 페이스입니다. 아하. 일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 페이스입니다. 구 킬로미터 오 분 십일 초. 십 킬로미터 오 분 십삼 초. 오십일 분 사십칠 초. 아, 바람 좀 불고 있습니다. 오 분 일 초. 이 킬로미터 오 분 일 초. 오 분 칠 초. 십사 킬로미터 사 분 오십칠 초. 십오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사 분 오십팔 초.
Uh, lots of finish as well, guys. That's good. We like to see lots of cheering. Nice and warm, well done, guys. Well done, Tina, mum. <laughs> Sorry, mate. <laughs> Left you hanging there. Sorry, sir. Well done. Nice run. Nice run, man.
아,
Nice run. Nice run. Awesome.
아, 하프마라톤 마쳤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yes,
아, 한 시간 오십 분 이내에 들어왔습니다. 예. <laughs> 한 시간 사십팔 분 사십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very good. Very good. It's good on you two hour mark.
아, 잘 달렸다. 아, 드디어 아, 한 시간 오십 분 벽을 깼습니다.
Yes,
아, 기분 좋네요. 아, 오늘 날씨도 좋고 진짜 뛰기가 딱 좋은 날씨였습니다. 아, 아, 도로도 아주 flat 해가지고 아, 컨디션 조절 잘 했습니다. 한 시간 오십 분 페이스메이커 쭉 따라오다가 마지막에 삼 킬로미터 남겨놓고 조금 앞에 앞질러 들어왔습니다. 아, 역시 아, 피비를 세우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아, 한 시간 사십팔 분. 아, 드디어 한 시간 오십 분을 벽을 깨다니. 자, 이제 십일월 달에 있는 풀 마라톤 서브 포를 향해서 또 열심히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와, 아, 아.